아, 매력 있으시네. 여러분, 박미나 씨가 무려 30분이나 일찍 와주셨어요. 미련이 많이 남으시나 본데. 끊겼나 보다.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
저도 아까 여기서 채팅창에 멈췄는데 새로 고침하면 되더라고요.
예은이 어디 갔어?
발리에 있습니다. 휴가.
아, 휴가 간 거야? 아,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한국을 비우면 꼭 탈이 나요. 네? 자, 예은이 선물은 나중에 줘야겠네. 자, 팡현이 티셔츠.
오!
이거 내가 산 데서.
감사합니다. 몇 사이즈? 맞아.
사이즈 맞니?
작아
작냐?
<laughs> 잠깐.
보이는데?
작냐? 너 살쪘구나.
살 빼고 입어야겠네. 아, 근데 이쁘다.
이게 엑스라지라던데? 좀 작나?
라지인데요?
아니 근데 한국으로는 엑스라지라던데?
아, 한국 사이즈로?
너 오우씨 뭐야? 아, 이거 일주어터 거구나. 작냐?
어?
잠깐.
아까.
잠깐.
이렇게 다들 쪘어.
아, 나는 맞을 거, 그게 막 나한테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그건 라지 아니에요? 여기 전 L이라고 써져 있는데.
아, 그래? 이거는 S.
S?
아니, 근데 나 맞긴 맞을 것 같긴 해요.
입고 와봐야지.
한번 입고 와볼까요? <laughs> 잠깐.
자, 이건 일주어터 겁니다. 작을라나?
생각해보니까 티셔츠가 하나 있잖아.
이건 예은이 거. 너무 작나? <laughs> 너무 작나?
아니, 한 번 다 빠신 거 아니죠?
이상하다. 내가 스페인에서 볼 때는 다 커 보였는데.
아니, 그건 좀 심한데?
예은이는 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건 진짜 심한데?
그냥 집에 걸어놔.
아, 너무 웃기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가우디 스타일, 예, 까사바트요 가우디 스타일, 예, 이거는 구엘공원. 맞아 안 맞아?
잠시만요.
거기에 맞춰.
아, 진짜 애매한데?
나의 눈대중이 많이 감이 떨어졌나? <laughs>
아, <laughs> 진짜 애매한데, 이건.
진짜 웃겨.
야, 여기에 몸을 맞추란 말이야.
야, 진짜 웃긴데?
야, 너 맞아 안 맞아?
아, 저도 약간 이렇게 작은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 셔츠가 압권이에요.
어제
왜, 이 셔츠가 왜?
한번 보세요. 아니, 한번 펼쳐보세요. 진짜.
이거 뭐야?
깜짝 놀라요.
왜 완전 <laughs> 조그만 옷이야?
아, 이거 사이즈 감이 다 떨어졌네.
아, 이거 애기 옷이에요?
아이,
왠지 근데 예은이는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아니에요, 오빠 여자 옷 안 사봤어요.
아, 너무 웃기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야, 집에 그냥 걸어놔.
이 겨드랑이가 바닥에.
아, 근데 너무 그림 예쁘다.
자, 황현이 여러분 이거는 까가네르라고
그러니까 걸어놔야지.
바르셀로나에서 파는 똥인형이 있습니다.
아, 모두가 다 똥을 싸는 포즈로 하는 거예요?
똥 싸는 인형. 똥 싸는 인형인데 이제 이게 똥이 희망과 번영과 평화를 상징한다 그랬나? 뭐 그렇더라고. 그래서 유명인이 똥인형이 만들어지면 되게 영광이라고.
왼쪽은 누구야, 근데?
이거? 피카소. 피카소 줄게.
아, 감사합니다. 오, 무겁잖아.
너는 오징어 게임 줄게.
감사합니다.
예은이 메시.
나도 작아 보여. 너는 진짜 작아 보여. <laughs> 나 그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거는 이종범 줘야지.
Back to the past.
똥.
나는 작아 보이진 않지, 너처럼.
응.
<laughs> 너는 좀 심각한 것 같아.
어, 이거 먹으면 이거 더 못 입겠는데?
황현이 씨. 야.
초콜릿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깨진 척 이렇게.
이쁘다, 근데.
아, 이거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입어요?
여자들 몸통 그 정도 아니었어?
아니, 나도 작지, 지금.
아, 좀 느낌, 그러니까 어깨가 다 이게 좀 작게 나온 듯한 느낌?
아, 내가 그럼 거기서 잘못 들었구나. 아니, 라지가 한 사이즈씩 큰데 한 사이즈씩 작게 사야 된다 그러더라고.
아, 한 사이즈씩 다 크게 나왔다가 아니라 한 사이즈씩 다 작게 나왔. 아니, 진짜 저게 너무 웃기네.
이거 애기 옷이야?
줘봐.
저거 저희가 전달하지 말고 그냥 형이 눈앞에서 한번 펼쳐주시면 안 돼요? 표정을 너무 보고 싶은데.
내가 너무 뼈라고 생각했나? 골격 자체는 클 수도 있는데. 일주어 더 작을라나 이거?
맞을 것 같아요.
그건 조금 가능할 수도.
이건 뭐야? 아, 이것도 오빠가 사온 거야? <laughs>
아, 그 스타일이야.
아, 이런 선물을 처음 받아봐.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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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거 맞지?
네. 아, 바깥에서.
어? 야, 팡현아, 너 그럼 이거 입어봐라.
어,
이건 좀 큰 거 같은데?
그건 큰데요? 이건 근데 원래 누구 주신?
아니, 그냥 예비로 갖고 온 거야.
그럼 그걸 날 줘야 돼.
뭐, 그 너 네가 비어스 입어라.
아, 이거를 이렇게 가고 이게 <laughs> 여기로 가고?
<laughs> 그래, 하나씩 건너서 저거 그러면
그럼 저 팀은 누가 입어야 되냐?
저거는 청취자 선물.
정추야 애기 있나요? 하나씩 밀어.
아, 어떻게 벗어야 되지?
그 위에 입어봐. 어차피 티셔츠니까.
아, 어차피 이건 작으니까.
넉살 애기 주자.
아, 진짜 넉살 애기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오, 이건 맞아.
맞냐?
네, 오, 넉넉해.
그 예비로 가져와서 아무도 안 하면 내가 입으려고 그랬는데.
선배님은 이거 작을 것 같은데?
그러냐?
한번 입어보실래요, 이거 지금?
내가 사이즈를 다 하나씩 작게 샀네.
이거는.
어제 변정민도 내가 사다 준 거 작다 그랬는데. 분명히 하나 작게 사라 그랬는데.
그럼 저 이걸로 해도 되나요?
응, 해 그거. 야, 딱 맞는다.
비어스 넘겨 그럼.
작가님 이걸로? 제 걸로?
어, 이거 나 작은, 나도 작아 보이지.
안 되고. 좀, 예.
그럼 네 back to the <laughs> 예은이한테는 back to the past를 할 필요가 없는데. 예은이 딴 거 줘야겠다.
예은 작가님 그거는 대충 맞을 수도 있겠다.
맞을 수 있어.
아니면 이거를 예은 작가님 원래 크게 입으니까.
아니야, 네가 입어.
네가 입어.
네가 입어. 너한테 딱인 것 같아.
<laughs> 귀 너무 웃기네.
아니, 너무 어조비처럼 보여.
선물 밀려막기. 용준이 주라는데? <laughs> 자, 여러분에게 또 드려야죠. 내가 자리를 비우면 가장 큰 피해자는 여러분이니까. 유니폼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레어템으로.
와, 이쁘다.
어디입니까? 지로나.
그지?
지로나 유니폼 우리나라에서 본 적 있어요?
이쁘네 이거 셔츠가.
없죠. 지로나. 크로아티아 아니야. 그 다음에 세비야. 유니폼은 다 커 보이는데? L 치고는 엑스라지 느낌인데? 내가 유니폼 사면서 감을 잃었나 보다. 그리고 레알 베티스. 이건 미디움. 봐봐. 유럽 미디움, 아시아 라지 이렇게 돼 있잖아.
유럽 미디움이면 아시아가 라지다.
한 사이즈 크게 하는 거 맞는데. 호아킨, 이스코. 그다음에 바르셀로나는
그래도 이거는 예은이한테 맞을 것 같은데.
그 정도면.
바르셀로나.
아니, 저 흰색 티가 너무.
이건 여자 거 같은데?
그것도 좀 작아 보이는데.
Women's. 바르셀로나 여자 청취자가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라나다.
S. S? 여자 거 같은데 이것도? 여자 거 같아. S. 그라나다 본 적 있어요?
선배님 이번에 그라나다도 다녀오셨어요?
알함브라 궁전. 그리고 말라가.
좋던데.
이건 남자 겁니다.
우와, 그거 이쁘다.
이건 엑스라지. 엑스라지 맞는데. 라지인데, 라지라고 써있는데 아시안 엑스라지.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나 레알 어디 갔지? 레알 샀는데. 이상하다. 마드리드 안 갔는데 레알을 사긴 샀거든요. 이상하다. 어디 있지? 마드리드 안 갔지만 레알 마드리드 경기를 봤기 때문에 벨링엄 골 넣고 음바페 골 넣고 또 누가 넣었지? 그날 누가 넣었어? 발베르데가 넣었나? 아, 귈레르가 넣었지 참. 뭘 발베르데야. 지로나 대 레알의 경기를 지로나에서 봤습니다. 지로나는 진짜 축구밖에 몰랐었는데 지로나라는 도시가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한 40분? 그러니까 경기권역이라고 봐야죠. 서울 기준으로는. 근데 진짜 예뻐요. 지로나가 아주 핫하대. 그리고 요즘에 거기가 그 왕좌의 게임 찍은 배경지가 몇 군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올드한 그 옛날 느낌 나는 앵글들이 많고, 그리고 지로나 여행을 요즘 꽤 많이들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가 이제 뭐라고 했더라? 1, 2차 대전 때 거기가 뭔가 영향을 거의 안 받아서 옛날 그 문화재 같은 것들이 거의 파괴가 안 됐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옛날 도시 느낌.
경주 느낌은 아니에요. 경주는 그라나다가 경주라고 봐야겠죠. 동막골은 아니고, 네, 동막골은 고을이잖아. 지로나는 그때가 조금 제가 지로나 이제 다리 건너갈 때가 굉장히 예쁜데 마치 피렌체 느낌 나고 그때 살짝 흐려가지고 하늘이 이렇게 예쁘진 않았어. 근데 이제 날 자체는 비가 오거나 그러진 않았고 사진은 많이 찍었죠. 효도관광인데. 이걸 언제 청취자 이벤트 같은 거 해야겠다. 가격표는 니들이 떼라. 바르셀로나랑 레알은 유니폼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쉬우니까 안 사올까 하다가 또 좀 섭섭해서. 바르셀로나 레알 거는 여자용으로 샀는데 레알 거 어디였지?
이것도 바르셀로나에서 샀습니다. 크루이프 매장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우와 그러고 들어가가지고 크루이프 브랜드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신발, 옷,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가끔 네덜란드에다가 해외 직구 주문하고 그랬었는데 갔더니 바르셀로나라서 역시 크루이프 매장이 따로 있더라고. 네덜란드에만 있는 게 아니고. 베테는 못 봤습니다. 시간이 거기서는 거의 3시인가 2시인가 막 그렇기 때문에 한참 먹을 때죠.
목요일 거 앞에 거 미리 따놔도 됩니다. 끝나고 20분 때문에.
그래. 바르셀로나와 세비야와 그라나다 이렇게 세 군데를 갔고 지로나까지 포함하면 네 군데. 세 군데 다니는 게 한계고 마드리드는 과감하게 포기. 말라가는 론다를 잠깐 거쳐갔습니다. 론다가 그 다리가 예쁘다 그래가지고 세비야에서 운전해서 그라나다로 가는 길에 론다.
목요일 오프닝입니다.
속보. 올해 가장 주목받은 맛집 카테고리는 스시 오마카세. 2024년 미식 연말 결산 공개.
안녕하세요. 2024년 12월 19일 목요일 배성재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첫 곡은 윤하의 태양물고기 드렸습니다. 10시를 알리는 헤드라인, 올해 가장 주목받은 맛집 카테고리는 스시 오마카세 2024년 미식 연말 결산 공개였습니다. 외식 전문 서비스 앱에서 유저들의 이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올 한 해 외식 문화를 총정리하는 2024년 미식 연말 결산을 발표했는데 올해 가장 많은 예약률을 기록한 식당 카테고리는 스시 오마카세로 이탈리아 음식, 다이닝 바, 한식, 한우 오마카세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식업계를 올해 가장 뜨겁게 달군 키워드는 역시 흑백 요리사였고요. 셰프들은 완전히 다 스타가 됐고 또 레스토랑 방문객도 엄청나게 많아지고 요식업계에 활력을 불어넣었는데요. 특히 이제 우승한 나폴리 마피아 셰프 가게는 2024년에 가장 많이 저장된 맛집 1위였습니다. 한 해 동안 음식점 예약률이 가장 많은 달이 바로 12월입니다. 연말. 가족, 친구, 뭐 동료들과 좀 맛있는 거 드시면서 연말 시즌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오늘은 이종범 작가와 앤들이 사는 세상 하는 날입니다. 벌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상상 토크를 하는 날인데 시간 순삭 체험하고 싶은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사연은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 드는 샵 1077번이나 목요일 게시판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배텐은 녹음 전 과정을 보실 수 있고요. 땡카우TV, 땡튜브, 에라오 채널, 초록창 치지지지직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채팅으로 언제든 참견해 주시고요. 본 코너 전에는 문자 속의 코너 프리 선언이 있습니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프리선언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 선언 없는데?
아, 가 있고.
어떤 말이든 자유롭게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는 문자 소개 코너 프리선언. 4423님, 지인 딸이 이제 7살이에요. 3년 전에는 자주 봤는데 오랜만에 봤더니 키가 15cm나 컸더라고요. 애들은 자고 일어나면 큰다더니 그 말이 맞나 봐요. 이야, 15cm요? 그러면 7살인데 그 정도면은 진짜 어릴 때 보신 거죠. 그죠? 이야. 5212님, 1년 동안 모아둔 돈을 12월에 몰아쓰는 기분입니다. 주위에 12월에 생일인 사람이 너무 많아요. 내 돈 그래도 아깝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생일을 근데 이제 뭐 다 챙길 수 없죠. 그죠? 챙길 사람만 챙기고 살다 보면 다 못 챙기게 됩니다. 문한솔님, 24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성재형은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게 있나요? 뭐 그렇게 막 크게 있진 않은데 쉬고 싶습니다. 예. 사실 휴가도 이제 효도관광이다 보니까 쉬질 못했고, 예. 어떻게 보면 스케줄이죠, 그것도. 예. 파병. 예. 그래서 채팅창에 방어 쓰신 분 있는데, 방어 먹으면서 TV 보면서 푹 쉬는 거 좋죠.
김혁님, 충남 아산 2025 시즌 새로운 사령탑으로 배성재 감독 선임. 배성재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배 씨는 인구가 적어서 그런지 친척 느낌이네요. 배디랑 배 감독님이랑 묘하게 닮았어요. 진짜 축하드립니다. 저도 기사를 봤는데 그 충남 아산의 배성재 코치 분이 배성재 감독으로 이제 올라가서, 야, 그래도 이제 저도 축구계 쪽에 있는 거니까, 예, 축구계에 이렇게 배성재가 두 명, 언론계도 두 명이죠. 배성재 기자도 있고 삼성재, 예, 축성재와 되성재라고 하신 분 차단해드리고, 예. 근데 이분을 저도 거의 10년 전에 알았어요. 그래서 2014년 인천 아시안 게임 때 이분이 이제 태국 쪽에서 지도자를 하셨기 때문에 태국이랑 우리나라가 4강전 치를 때 이제 제가 얘기했습니다. 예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이제 개인적으로 몰랐지만 배성재 감독이 계시다. 이분을 태국 전문가로 불러서 재밌게 해설을 해보자. 그래서 급히 SBS 스포츠국에서 섭외를 했는데 섭외가 다 돼서 그분과 함께 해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이동국 선수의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그 이동국 선수의 뭐라 그러지? 그 체육관? 예, 축구장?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갔는데 거기 갔는데.